여러분, 근데 지금 이재명의 지지율이 굉장히 높습니다만 제가 최근에 이재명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거든요. 오, 근데 여러분 깔 게 너무 많아. <laughs> 깔 게 너무 많아. 그리고 일반 국민들이 모르고 있는 왜곡된 진실들도 많아요. 정말 거짓말로 이미지를 만들어 놓은, 세금을 퍼부어서 이미지를 구축한 그 이재명에 대한 쌩얼을 국민들이 알게 된다고 하면은 아마도 이재명을 지지하는 거품들이 많이 빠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실제로 올 수도 있다. 제가 여러분들도 아마 김거희TV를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도 아마 몰랐을 만한 이재명에 대한 팩트, 이재명에 대한 진실을 여러분들께 이제부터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소득 얘기 잠깐 할게요. 이재명이 지금 기본소득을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1인당 연간 100만원씩, 분기당 25만원씩 이렇게 기본소득을 하자. 일단 시작을 하자. 기본소득을 일단은 1년에 인당 100만원씩 하고 점점점 올려가서 나중에는 1년에 600만원씩 줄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가 늘려가자. 그 시작을 지금부터라도 하자. 이거는 우리가 결단만 하면 바로 가능하다. 얼마든지 가능하다. 분기별 25만원씩 주자. 이렇게 이재명이 정말 허경영스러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낙연이, 아, 그거 아니야. 이낙연이 놀랍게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알래스카 빼고는 지금 그거 하는 나라가 없다. 기존 복지 제도에 대안이 될 수도 없다. 친문의 이낙연이 이렇게 이재명을 비판을 하고 나섭니다. 정세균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지구상에서 기본소득 제도를 성공리에 운영한 나라가 존재하지 않는다. 현 여건상 적절하지 않다. 말이 안 된다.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정세균은 딱 잘라서 비판을 합니다. 지금 국무총리, 이낙연 당대표, 그리고 임종석 전 비서실장까지 친문 세력이 총결집해서 이재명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에서도 기본소득이 취약계층 우선 지원이라는 복지 원칙을 흔들 수도 있고 돈도 엄청나게 들어간다. 안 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윤희숙 의원은 이재명 지사가 포퓰리즘의 전통적 공식을 지금 따르고 있어서 매우 우려된다. 포퓰리즘과 부패는 언제나 함께 다닌다. 포퓰리즘을 하는 정치인들은 반드시 부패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냥 맹공격을 퍼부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의 생어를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재명이 성남시장을 할 때 이석기 등, 이석기 아시죠? 주사파 세력, 대한민국의 내란을 일으켜서 선동을 하려고 했던 그 세력들을 지원했다는 사실 아십니까, 여러분? 성남시장 시절에. 저도 사실 이번에 알았습니다. 이재명이 성남시장을 할 때 그 시의 예산 등으로 이석기 등 당시 주사파 세력이 클 수 있도록 적극 지원을 했었습니다. 좌파 시민단체들을 어마어마하게 성남시 재원으로 도와줬어요. 그리고 이재명은 민변 출신이었습니다. 변호사 출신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시의원들이 이재명 성남시장이 하는 일을 방해할 경우에 소송을 걸고 재판에 끌려다니게 해서 괴롭히는 방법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썼다고 합니다. 그러던 끝에 이재명이 어떤 정도의 사람이냐? 자신의 친형을 성남시장의 권력을 이용해서 정신병원에 가뒀습니다. 그 정도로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도리나 체면도 없는 그런 사람이다. 이재명은 자신의 친형까지 정신병원에 집어넣는다. 성남시장의 힘을 이용을 해서. 근데 백 부장님이 경기 동부연합이라 그랬을 겁니다. 말씀하시는데, 네, 맞습니다. 경기 동부연합이라고 했습니다. 경기 동부연합이라고 해서 주사파들, 주체사상파죠. 말 그대로 김일성을 신으로 모시는 세력들이 있어요. 정말 그런 사이비 종교 집단이 대한민국에 있습니다. 이석기 뭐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정말 물심양면으로 십시일반으로 도와줘서 그 주사파 세력들이 쫙 커나가는데 빨대를 꽂아준 게 이재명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재명은 지금까지 하는 얘기를 볼 때 주사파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주사파가 아닌 좌파 포퓰리스트가 이재명이 아니겠는가 했는데 뭐 지금도 그 생각에는 그렇게 크게 변함은 없어요. 그런데 이재명은 어떤 사람이냐? 자신이 권력을 enjoy하기 위해서는 주사파와도 손을 잡는 사람이다. 그야말로 나라를 팔아먹는 사람이다. 그리고 많은 이재명의 지지자들이 이재명이 일은 잘해, 이재명이 정말 어려운 성남시를 맡아서 아주 빚도 갚고 아주 재정을 건전하게 잘 만들어냈어 라고 알고 있는데 그게 완전히 싹 다 거짓말입니다. 제가 7년 전 기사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러분 2014년 4월달 기사입니다. 7년 됐죠? 2014년 월간조선의 뉴스룸 기사입니다. 이때 당시에 여러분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정말 대단한 사람인지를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어요. 보이시죠? 이 사진. 이렇게 쇼를 합니다. 이재명이 이런 쇼를 합니다. 모라토리엄 시작과 졸업, 이것이 진실입니다. 라고 거짓 쇼를 시작하면서 본인이 시장이 되자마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시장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국토부 공문에 돈을 갚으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이런 쇼를 하면서 국토부에서 돈을 갚으라고 하는데 나 이 돈 못 갚아 하면서 모라토리엄을 선포를 합니다. 왜 이렇게 했냐? 성남시가 거덜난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쇼를 한 겁니다. 실제로 성남시는 이재명이 성남시장이 되었을 때 망하지 않았습니다. 거덜나지 않았었어요. 그런데 마치 거덜나 보이는 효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마치 망한 것처럼 이재명 전임시장이 완전히 성남을 말아먹은 것처럼 쇼를 하기 위해서 이런 거짓 쇼를 합니다. 성남시 거덜났어요. 돈 없어요. 돈 못 갚아요. 엄청난 빚이 있는데 이 빚 저는 못 갚아요. 갚을 수가 없어요. 라는 쇼를 합니다. 이게 모라토리엄 쇼예요. 이 모라토리엄 쇼를 하면서 당시에 성남시청의 선수로 뛰고 있던 안현수라고 하는 쇼트트랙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 팀을 해체시켜버렸어요. 돈을 아끼겠다고 하면서. 그래서 이 안현수라는 쇼트트랙 선수는 러시아로 넘어갔죠. 이재명이 이런 거에 난 돈 쓸 수 없다. 이렇게 실제로 얘기를 합니다. 그 선수들과 이 관계자들한테 만약에 선수들 한 사람에게 지원할 돈을 아끼게 된다고 하면은 아주 가난한 나라의 어린애들 3명을 먹여 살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실제로. 운동선수들 지원해줄 돈 없어. 운동선수들 지원해줄 돈을 아껴갖고 나는 복지로 쓰겠어. 라고 얘기를 하면서 실제로 많은 성남시청에 소속되어 있는 운동선수들을 다 실직자로 만들어버리고 그리고 그 돈으로 복지 예산으로 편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빚을 갚긴 갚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재명이 빚을 어떻게 갚았냐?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이재명이 성남시장을 이어받았을 때 성남시의 재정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망한 거 아니었어요. 근데 망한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쇼를 한 겁니다. 이재명이. 본인이 성남시장이 되고 나서 성남시는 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망한 시를 제가 살려낼게요. 라고 쇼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 빚을 어떻게 갚았냐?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재명은. 경기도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빚을 내서 빚을 갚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설명을 드렸었죠. 이재명이 빚 갚는 방법. 더 미래의 빚을 땡겨요. 이 성남시에 빚이 있었는데 이 빚을 어떻게 갚냐? 더 미래 세대의 빚을 땡겨갖고 빚을 갚아요. 어이가 없죠. 성남시장 때부터 이렇게 했습니다. 경기도에서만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재벌은 개 못 줍니다. 성남시 빚은 빚을 또 내서 이 빚을 갚은 걸로 회계로 장난질을 치고, 성남시에 있는 자산을 매각해서 빚을 갚고, 그리고 사업에 우선순위들이 있는데 이 우선순위들을 조정을 해갖고 빚을 갚아요. 그리고 갚아야 될 돈, 원래 성남시에서 갚아야 될 돈은 전임시장이 진 빚이니까 난 못 갚아 하고 배째고, 아 이거는 나 말고 내 전임시장이 빚진 거니까 나 못 갚아 그거 배째, 이렇게 선언하고, 전임시장이 잘 만들어 놓은 공정률이 50%에서 70%까지 도달되어 있는 공사들 다 올스톱 시켜버리고, 그리고 요 예산들을 전임시장이 해왔던 그 정책들을 다 올스톱 시키고 여기서 남는 돈으로 복지 퍼붓고, 그리고 주사파들한테 돈을 꽂아주고, 이석기 같은 사람들한테 돈을 지원해주고, 그리고 좌파 시민단체에다가 돈을 지급해주고, 이렇게 퍼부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남시 예산이 좋아졌냐? 경기가 좋아졌냐? 아닙니다. 성남시 채무가 2010년 90억에서 1193억으로 13배 증가했습니다. 2014년 기준으로. 그리고 부채는 825억에서 2100억으로 2.5배 증가했어요. 90억에서 1193억으로 13배 증가. 부채는 2.5배 증가. 이렇게 해놓고 이재명은 나는 빚을 다 갚고 재정을 안정화시켰어 하고 쇼를 한 겁니다. 이 사람은요, 눈치를 안 보는 게 아니라 체면이 없어요. 최소한 야, 인간적으로 내가 정말 내가 아무리 나쁜 놈이지만 인간적으로 요거는 좀 심했어 라는 정도의 생각 자체가 없는 사람인 겁니다. 이재명은. 아예 체면 같은 게 없고 그냥 뻔뻔하게 거짓말이 그냥 입에 뱄어요. 그리고 만약에 누군가가 이런 공격을 한다, 그럼 고소를 합니다. 아마 제가 오늘 이재명을 비판하는 얘기를 쭉 해왔는데 이 중에서 제가 뭐 토시 하나 틀린 말이 있거나 아니면 명예훼손으로 걸만한 게 뭐 하나라도 있으면 이걸 어떻게든 긁어 모아갖고 고소 고발을 해서 다시는 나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는 거, 요거 굉장히 잘합니다, 이재명. 그래서 이재명을 대놓고 비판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국가나 도나 시가 빚을 내서 빚을 갚는다. 이건요, 까놓고 말해서 개인으로 보면요, 카드 돌려막기 하는 거예요. 이 제정신입니까? 개인은 뭐 카드 돌려막기 할 수도 있겠죠. 살다 보면 뭐 급하게 뭔가 처리하기 위해서 카드 돌려막기 할 수도 있어요. 뭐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런데 시가 돌려막기를 해. 도가 돌려막기를 해. 이 말이 됩니까, 여러분? 이 말이 돼요? 국가가 돌려막기를 해. 카드 돌려막기를 국가가 해. 이 말이 됩니까? 이런 사람을 지금 경기도 도지사로 뽑아놓은 경기도민 여러분들이 반성을 해야 되는데, 지금 경기도 지지율이 상당히 높죠. 이런 진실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런 진실이 만약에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가 된다고 하면은 그때 얘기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때 좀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간략하게 요약을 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얘기들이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정말. 이런 식으로 무대포식으로 밀어붙여버리고 실제로 알고 보면 완전 개판인 거, 이런 정책들 굉장히 많고 국민들 앞에서 사기친 거, 자기가 잘한 것처럼 거짓말을 해놓았는데 알고 보니까 완전 개판인 거, 이런 거 너무 많습니다. 깔 게 되게 많다. 그래서 사실은 이재명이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된다고 하면은 오히려 thank you다. 이재명 thank you다. 저는 그런 생각을 최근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까고, 이재명을 까고 까고 까다 보니까 정말 어마어마합니다.